하루하루가 참 고단하고 상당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네.
신뢰받는 언론인 11호 산다는 게 이게 좀 만만치가 않네요.
아, 요즘 연일 이 매불쇼가 이 화제의 좀 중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상당히 부담스럽고 항상 좀 신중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아, 개인적인 궁금증인데 그 무게를 어떻게 견뎌요?
뭐든지 가능합니다. <laughs>
아, 내가 봐도 이거 좀 민망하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거 좀 민망한데.
너 요새 아주 든든해.
<laughs> 아, 일단 사과드립니다.
좋아.
아, 멘트가 아, 너무 부끄럽다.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화요일 김경수 지사 출연 이래로 의문의 2패를 하고 있어요.
왜요?
일단 제가 최욱 씨한테 압력을 넣어가지고 김경수를 출연시켰다라는 <laughs> 비난을 받고 있고, 두 번째로 우리 친구들이 그 못된 놈들이 뭐가 이렇게 저를 그 비난하는 댓글이 있으면 그거만 찾아갖고 보내주는 애들이 있거든. 그 대박이 하나 떴다고 하면서 김경수가 대통령감이면 너도 대통령감이다.
그래요.
<laughs> 나 진짜 <laughs> 여러 가지로 먹었어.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사실 나에 대한 욕이 여기저기에 또 돌아다니는데 또 다 보기는 어려워요.
네. 그렇죠.
근데 주변에 그거를 딱 긁어서 보내주는 사람이 있어. <laughs> 와, 저는 요 정승희 작가거든요. 제가 혹시나 이거 못 봤을까봐 하나하나 다 보냅니다. 저한테.
어허.
마음 상하라고.
마음 상하라고. 저 아주 나쁜 놈이에요, 저놈은.
어어어.
나 진짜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쟤.
아니 그래놓고
자, 그리고 얄밉기는 이분이 제일 얄밉죠.
왜?
지금 뭐 보수 폭격기라고 해서 나왔는데 자기 이권만 다 챙겨갔습니다.
네.
라디오 자리 한 자리 차지했죠.
아, 맞아요.
책 많이 팔았죠.
네.
가장 짜증나는 것은 예비 신부님이 그렇게 예쁘다.
아유.
아니 지금 난리가 났다.
그럼 우리 목격자들은
목격자들이 지금.
저도 온라인 청첩장을 미리 받아봤는데 도둑놈 맞습니다.
와.
와.
와, 진짜.
그냥 절도가 아니라 특수강도
아.
특수한.
수준이던데.
아, 나 진짜.
이거는 단순 절도가 아니야.
사생활을 보호를 해주셔야지.
아니, 신규랑 나랑 동갑이거든?
<laughs>
동갑이에요?
근데 아내가 15살 차이나.
15살 차이가 나요?
어.
아, 이거 가짜 뉴스예요. <laughs> 15살 아닙니다.
아, 신인규 씨.
예.
아니 와이프 간의 나이 차이가 15살이지.
그래. 난 연상이잖아.
아, 그 얘기요?
아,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내가 연상이고 여긴 연하잖아.
부부가 15이 아니고.
아, 그래요?
그러니까.
15살 차이가 난다고 동갑인데.
네. 아이고, 어떻게 그렇게 얄밉게 살아요, 삶을?
아니 지금 이제 나라가 어려운 시국에 제가 지금 결혼을 하게 돼서 하여튼 2025년도에 제가 뭐 날짜를 특정하진 않겠습니다만 봄에 제가 갑니다 드디어.
네.
근데 여기 왔는데 갑자기 막 도둑놈이다 이러면서 <laughs> 축하는커녕 막 갑자기 뭐라
아,
아.
하셔가지고 많이 놀랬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좋은 가정 꾸려가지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잘 어울리는 커플인 건 맞아요, 진짜. 너무 기울어서 그렇지. 진짜 속상하더라고 내가.
아이 그렇게
이걸 좋아해야 되나
아 정말
직설적으로,
말아야 되나 반응을.
속상.
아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게.
나는 아빠의 심정으로.
<laughs>
<laughs>
아, 아빠의 마음이. 아, 이거는 진심인 것 같다.
예.
진짜.
아, 그런 커플을 보면 그때는 딸 가진 아빠의 마음이
어. 아.
그럼 나는 당연히 그렇게 보이죠.
되는구나. 아, 그러시구나.
야, 그러니까 내 딸은 저꼴 안 당해야 되는 그런 의미예요?
그렇지.
에이 진짜 뭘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
<laughs>
아이고, 아니 제 결혼이 이렇게까지 논란이 되면 안 되거든요. 예, 제가 좋은 가정, 예, 조용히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 예.
예.
아, 아무튼 이권 많이 챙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면에 아, 이분은 요즘 뭐 인기는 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이분은.
아 네네네.
진짜 아무것도 실속이 아무것도 없어.
실속이 없어요. 실속이 없어.
네.
네, 김용남 유튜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제 매불쇼 함부로 못 나오겠어요.
왜요?
아, 여기 적어도 대선 주자급은 돼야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매불쇼 이제?
항상 그래 왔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이제 또 바람잡이들도 나오니까 <laughs> 네, 아, 역할은 다양합니다.
아, 항상 그런 건 아니다.
네, 예.
아니 득은 김용남 의원이 제일 많이 보고 있지. 완전히 지금 새로 태어났잖아.
아, 그런가요? 새로 태어났어 진짜.
그럼.
예.
그 손바닥에 왕자 쓴 거나 변명해주고 다니던 사람이 지금 와가지고 김용남 똑똑하다고 나한테 얼마나 많이
아 독하네 오늘. 아 오늘 왜 이래요?
아, 못됐어.
제보가 오는데.
아 왜 이렇게 독해
왜?
못됐다고.
오늘?
아니 이미지 변신 확실히 했어.
아니 그래갖고 제가 지난 설 연휴 때 손가락을 설거지하다가 손가락을 다쳤잖아요.
야 연기도 잘하지.
그랬더니 이 댓글에 올라왔더라고. 손가락 위주로 다쳤다.
발가락은 안전하다.
아 오늘 왜 이렇게 독해?
봐, 저렇게 여유도 생기고 얼마나.
재밌네.
어.
특히나 그 유시민 작가님이 그렇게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논문 다 써가신대요?
아, 진짜 너무 흥미로운가 봐.
아니 난 진짜 김용남 대학 동기 연수원 동기들이 아 형 용남이가 저런 사람이었어요. 막 이래서. <laughs>
네.
네.
검찰이요, 이 건진법사의 카카오톡 대화 기록을 확보하기 위해서 카카오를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남부지검이고 지난 4일 오후 1시 반쯤부터 경기도 판교에 있는 카카오 사옥에 수사관을 보내가지고 압수수색을 진행을 했는데 그 2022년 6월에 지방선거가 있었잖아요.
네.
예.
당시 국민의힘 공천 관련 불법 정치 자금을 받은 의혹이 생겼는데 이걸 확인하기 위한 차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와 지금 뒤늦게 이렇게 그동안 무수히 많은 의혹이 제기될 때는 움직이지 않다가 이제 윤석열 씨가 이제 탄핵이 되려고 하니까 뭐 이제 다음 주에 뭐 결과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그러게. 네. 그러게.
네.
이제 카카오까지 압수수색하는 이례적인 행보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수사기관은 안 될 것 같아요.
네, 권력에 따라서.
권력에 따라서 뭐 수사하고 안 하고 뭐 이 뭡니까 이거 지금 검사님.
어.
아, 부끄러운 줄 아셔야죠.
아니 그런데 일단 죽은 또는 죽어가는 권력에 대한 수사라도 열심히 하면 좋겠어.
예.
지금 같아서는.
아, 그거는 뭐 맞긴 합니다만.
예전에는 그거는 확실히 했는데 요새는 그렇지도 않아요, 보면.
아.
요새는 죽어가는 권력인 게 명확한데도 수사를 안 하고 뭉개고 이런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예전만도 못해.
지금쯤은 그래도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되게 좀 야속하고 배신감을 느낄 것 같긴 해요. 저 남부 검사장 신흥석이잖아.
아, 그렇죠.
네, 신흥석 지금 건진 지금 세 번째 저거 하는 거잖아요. 영장 지난번에 두 번 청구했다가 기각당하고 다른 걸로 지금 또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요.
기각했죠.
네.
집요하게 하고 있는 거야. 신흥석은 과거에 친윤 검사로 굉장히 유명했던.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저 남부지검장 하는 건데 윤석열 입장에 생각을 해보자고.
네.
와, 그러면 진짜 뚜껑 날라가지.
저렇게 해버리면 참 윤석열 마음은
근데 신흥석 검사가 제 기억에 그때 2001년, 2002년 그 무렵에 다 광주에 근무를 같이 했었어요.
어떡하냐. 어떻게? 그럼.
그러니까 그때 윤석열 검사, 뭐 저도 있었고 권성동 부장, 뭐 신흥석 검사도 광주에 있었고.
다 친윤인데 혼자만 아니냐?
근데 신흥석 검사장이 생각보다 못 나갔어. 이 정부 들어와서.
아, 그랬나요?
왜냐하면 거기가 28기니까 고검장 승진을 진작에 할 줄 알았는데 못했어요. 근데 서울 남부지검이 물론 중요한 보직이긴 한데 생각보다 못 나갔어요.
근데 저도 요거만 좀 네.
네. 누구 걱정할 입장은 아니신 것 같네요.
네.
네.
아니, 저도 요거 하나만 첨언하면 당시에 2022년도 6월 달 거 지금 수사하는 것 같거든요.
나는 뭐 네네. 맞습니다. 네.
그때 재보궐선거 그 창원 의창 김영선
네.
네네.
해준다.
같이 한 거죠.
네.
그것뿐만 아니라 지방선거가 아예 열린 판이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국민의힘 안에서 사실은 이제 와서 드러나 보면 좀 이상했다라는 뭐 구청장들이나 이런
네.
공천 이상했다.
기초단체장들, 예, 그런 공천 이상하다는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
네.
앞으로 저는 이 지방선거 관련된 수사도 요 김영선 수사와는 별도로 아마 저는 집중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의아했던 공천들이 많았거든요, 당시에.
근데 대부분 이 공천 관련한 거는 안 된 사람들 쪽에서 나와요.
아.
근데 사실은 더 중요하고 더 뭐 금액이 오가도 더 큰 거는 된 경우야. 네? 그러니까 뭐
아, 그렇죠, 그렇죠.
당선된.
돈을 대가로 공천을 받았다고 하면 안 된 거보다는 진짜 공천도 받고 당선도 된 경우가 훨씬 크거든요.
그렇겠죠.
근데 그건 말이 안 나와.
안 나오지.
예, 말이 안 나오는데 사실은 더 중요한 거죠. 그 부분에 대한 수사가.
그렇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소문은 슬슬 나오기
네.
아, 많이
시작해요.
예.
아, 이제.
들려요, 얘기들이. 그때 지방선거가 주목은 못 받았지만 거의 다 이기는 선거였거든요. 근데 당내 경선에서는 좀 문제가 있었다라는 얘기들이 지금 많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경선을 제대로 안 치르고 공천을 받은 몇몇 케이스에서 소문들이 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니 김영선도 똑같잖아요. 3등 조사 나왔는데 막 전략공천 주잖아요.
그렇습니다.
뭔가 이게 뒤에서 작업이 들어가서 뭐 어떤 후보들도 뭐 경선에서는 막 떨어졌는데 갑자기 막 전략 받았다는 사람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떨어진 쪽에서 이제 권력이 쓰러지니까 좀 뭔가 얘기들을 좀 흘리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윤석열, 김건희 수준이나 스타일을 너무 잘 아니까 내가 보기에는 자기들끼리 좀 나와바리 구분을 한 것 같아.
생각도 좀 듭니다.
수도권은 건진이 먹고 비수도권은 명태균이 먹고 그런 것 같아.
아 그래.
관할을 나눠가지고.
나눠가지고.
아 그러고 보니까 진짜 명태균이 건진법사 막 무시하고 이런 얘기도 나왔잖아요.
예, 무시 많이 했었죠. 네, 이제 경쟁 체제니까 이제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만약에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면 김건희는 굉장히 상황이 난처해지는 거고 또 한 명 이준석 난처해지겠군요.
그러니까 그때 공천 개입이라는 게 저도 그때 처음부터 얘기했잖아요. 고양이가 생선 가게에서 생선 하나만 훔쳐 먹을 일은 없어요.
없다.
생선 가게에 뭐 갈치도 있고 고등어 있고 그러면 다 먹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재보궐 너무 이 명태균이 김영선에 꽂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만 봤지만 지방선거라는 어마어마한 판이 벌어졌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좀 파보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듭니다.
김진태는 뭐 어느 정도 윤곽이 많이 나왔었고 네, 명태균 쪽입니다.
거기 이제 명태균 쪽.
네. 수도권이 안 나온다 싶었는데, 알겠습니다.
뭐 복당을 부탁을 했니 안 했니? 그게 범죄가 됩니까? 우선 하나 물어보자. 기자들 매일 쏟아냈는데 그게 범죄가 됩니까? 복당 부탁하는 게 범죄가 되냐고. 그게 무슨 죄에 속해?
이준석 수법을 쓴다.
아, 그거 예 이제 다 나오니까 그게 왜 뭐가 문제죠야? 정치자금법 위반이잖아.
예.
그렇죠. 정치자금법 위반 맞죠? 김규현 변호사님.
네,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치자금법 위반. 네.
예.
아유 반갑습니다. 이 똑 떨어지잖아. 정치자금법 위반 맞잖아요.
대가성이 있으면.
예. 참 근데 이제는 뭐가 문제입니까?
와 이렇게 나온다고? 예.
얘기 한번 해보세요. 이걸로 이제 막 밀어붙여 버리더라고.
아니 일단 명태균을 통해서 복당 부탁을 했냐 안 했느냐를 명확히 해야지 본인이
참 나쁜 거야.
네, 그렇습니다.
입장을. 그런 적이 전혀 없다고 하더니 이제 나오니까 말을 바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명색이 저게 검사 출신인데 범죄를 운운하려면 아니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시킨 게 범죄입니까? 이렇게 말하려니까 범죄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딴 얘기하는 거야. 핵심은 그거야 원래. 그러니까 딴 얘기로 복당하는 게 범죄입니까? 뭐 그걸 이준석한테 배웠네.
참, 정말 미치겠습니다.
와, 대단하다.
근데 아, 네.
이분이 사실 과거에도 무죄를 받으셨던 적이 있잖아요. 뇌물로 계셨다가 그러니까 약간 그때 자신감을 얻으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가지고 사실 영남권에 저도 이제 강혜경 씨 변호를 맡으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들었는데 홍준표 시장에 대한 적대감이 굉장히 강해요. 이 사건 관계인들이.
아.
왜 그렇게 싫어하세요? 그러니까 너무 뻔뻔하잖아.
너무 뻔뻔해.
네. 명백하게 한 것도 지금 안 했다고 너무 뻔뻔하게 저렇게 하고 있으니까.
맞습니다.
네, 너무 싫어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이번에 또 나왔어 새로운 게 명태균 한 번도 본 적 없고 아무런 관련 없다고 계속 일관된 입장이거든 홍준표는.
그렇죠.
근데 2023년 6월 7일에 홍준표의 아들이 명태균 씨에게 보낸 카톡이 또 공개가 됐어요.
예.
한번 올려주시겠습니까?
자, 홍준표 아들이 이제 명태균 씨에게 7월에 열리는 특허청 주간 여성 발명왕 대회에 김건희 여사 초청해 주세요. 이렇게 <laughs> 보낸. 아, 저렇게 그냥.
이게 이번에 또 새롭게 알려진 사실이에요.
와.
아니 그런데도 완전히 지금 발을 빼고 있어. 너무 뻔뻔하지 않나?
아.
너무 뻔뻔해요. 근데 저 기자들하고 이야기하는 게 한 10여 분 정도 되거든요.
예.
막 화 많이 내. 그러면서 이제 막 이런 것들이 막 나오니까 나 끝까지 그 얘기네. 나는 아무 관련 없어요. 내 밑에 얼라들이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요 얘기는 쓱 집어넣더라고. <laughs> 아, 그 얘기 쓱 집어넣더라고.
너무 똑같다.
아, 뭐 얼라들이 뭐 하는 거가 뭐 내가 그거까지는 내가 뭐 모르지만.
그거는 윤석열한테 배운 거고.
아, 밑에 애들한테 책임 전가하는 거.
같은 수법이잖아. 네.
근데 그 얼라가 자기 아들인데 어떡하지?
얼라인 건 맞잖아.
진짜 얼라네.
아, 진짜 얼라를.
아 이거 진짜 큰일 났어요 이 사람. 어떡하려고 계속 이 스탠스로 가.
김규현 변호사님 말씀처럼 지난번에 그 돈 받아먹고 무죄된 게 진짜 자신감을 붙였어.
예.
아.
최대한 뻔뻔하게 나가야 된다.
아, 그래요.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감옥에 가는 그 순간까지도 모른다고 할 작정인 것 같아요.
그럼요.
아.